아직까지는 모든 유튜브 영상 중에서 특히 네이버 블로그와 쿠팡 파트너스 관련된 영상 중에서 문서 패턴 분석기가 쿠팡 파트너스와 관계되어 있다고 이야기하는 영상을 한 번도 못 보셨죠? 제가 오늘 그 얘기를 드릴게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것은 상당히 충격적인 <laughs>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쿠팡글을 썼다고 해서 그 쿠팡글이라는 이유만으로 검색 누락되어지는 일들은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네이버가 추구하고 원하는 것은 단순합니다. 좋은 출처와 좋은 문서입니다. 좋은 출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C-rank에 해당되고요. 좋은 문서는 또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다이아로직에 해당됩니다. 하지만 다이아 플러스가 검색자의 구체적인 의도라고 이야기한 것은 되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구체적인 의도가 적용되어서 지금 검색 결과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솔루션스타 아나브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좀 길지 않게 짧고 임팩트 있게 좀 여러분들에게 내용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과 오늘 이야기 나눌 내용은요, 네이버 블로그 관련된 내용입니다. 물론 네이버 블로그의 포스팅 글쓰기 관련된 내용이겠죠. 알고리즘은 빠질 수 없는 거고요. 이번에 네이버가 또 알고리즘을 업데이트했죠. 이번에는 다이아 알고리즘이 주로 업데이트 되었는데요. 그래서 그 알고리즘을 다이아 플러스 알고리즘이라고 부릅니다. 2020년 10월 29일 알고리즘의 업데이트의 주요 내용은 PC와 모바일의 view tab이 통합된 거죠. view 검색에는 C-rank와 다이아로직 알고리즘이 적용이 되잖아요. C-rank는 출처의 신뢰도를 강조하고요. 다이아로직은 문서의 정보성을 강조합니다. 근데 이번에 다이아 플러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 봐서는 문서의 정보성에 대한 비중이 조금 더 커졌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또 C-rank하고 관련이 없는 게 아니겠죠. 문서의 정보성에 대해서 비중이 커진다 그러면 그 문서의 신뢰도를 그냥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다이아 플러스가 적용된 검색 결과에는 C-rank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더 중요한 요소로 적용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네이버 블로그 알고리즘에 대한 인식이 필요한데요. 그거에 맞게 우리의 네이버 블로그 포스팅도 변화되어 가야겠죠. 네이버가 추구하고 원하는 것은 단순합니다. 좋은 출처와 좋은 문서입니다. 좋은 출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C-rank에 해당되고요. 좋은 문서는 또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다이아로직에 해당됩니다.
C랭크와 다이아로직의 가장 최적화된 적용 범위에서 계속 업데이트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즉 좋은 출처를 또 좋은 문서를 어떻게 해서 이 두 가지를 통합하여서 가장 좋은 검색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까, 이것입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네이버 서치앤테크에서 다이아 플러스 알고리즘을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했냐면요, 검색 의도에 맞는 문서를 먼저 보여줍니다 라고 했습니다. 사용자의 구체적인 의도라고 했습니다. 구체적이라는 말이 사실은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알고리즘이 그 구체적인 의도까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알고리즘이 구체적인 의도를 분석해내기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알고리즘이 다양한 검색 패턴들을 계속 분석하고 학습하면서 알고리즘 자체가 진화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다이아 플러스가 검색자의 구체적인 의도라고 이야기한 것은 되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구체적인 의도가 적용되어서 지금 검색 결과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아 플러스 알고리즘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세 가지인데요. 질문 의도 분석기, 문서 패턴 분석기, 문서 확장 모듈. 그래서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질문 의도 분석기, 여러분들 꼭 서치앤테크에서 이번 알고리즘 업데이트에 대해서 네이버가 이야기하는 부분들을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질문 의도 분석기, 이야기 그대로입니다. 키워드로 검색을 했을 때 누군가가 검색 결과를 위해서 정보를 알아보기 위해서 검색어를 치잖아요. 그럼 그 질문 의도는 무엇인가? 질문들이 다 다양할 거잖아요. 예를 들면은 연대 맛집 좋은 곳, 뭐 연대 추천 맛집, 연대 맛집 가격, 연대 맛집 카페, 뭐 연대 맛있는 카페, 분위기 좋은 카페, 다양한 비슷한 질문들이 있겠죠. 키워드 중에. 그렇다면 이 중에서 연대 맛집을 쳤을 때 연대 맛집에서 대부분이 검색 결과에 반응하는 것이 고깃집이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연대 맛집을 쳤을 때 이미 네이버 알고리즘이 학습된 결과물을 우선적으로 보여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좀 더 쉽게 얘기하면은, 아, 이 사람이 질문하는 건 이것인데 그동안의 질문 패턴들을 봤었을 때 이 사람이 좋아하는 검색 결과들은 이런 것들이겠구나 라고 하면서 출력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문서 패턴 분석기, 이건 되게 중요합니다. 아직까지는 모든 유튜브 영상 중에서 특히 네이버 블로그와 쿠팡 파트너스 관련된 영상 중에서 문서 패턴 분석기가 쿠팡 파트너스와 관계되어 있다고 이야기하는 영상을 한 번도 못 보셨죠? 제가 오늘 그 얘기를 드릴게요. 문서 패턴 분석기가 쿠팡 파트너스를 하시는 분들과 상당히 연관이 있습니다. 문서 패턴 분석기는요, 문서의 구조, 본문 텍스트, 이미지 정보, 이렇게 포스팅되어 왔던 문서의 형식, 즉 이미지, 본문, 이미지, 본문, 뭐 예를 들면 텍스트의 분량, 이미지의 사용 개수, 뭐 이런 다양한 요소들을 분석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은 쿠팡 파트너스를 주로 사용하던 블로그 포스팅 글들의 패턴도 나오겠죠. 그게 문서 패턴 분석기에 다 걸리게 되는 겁니다. 문서 패턴 분석기는 그동안 쿠팡 파트너스가 어떻게 해왔는지를 문서 패턴 분석기를 통해서 그 글의 종류들과 그 글의 상황들과 이것이 쿠팡 파트너스의 글인가 아닌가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추론해낼 수 있고 걸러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쿠팡 파트너스를 블로그로 하는 방법들이 되게 어려워졌죠. 자, 어려워졌다는 이야기는요, 쿠팡 파트너스를 블로그 단타식으로 운영하는 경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볼 때 블로그 최적화를 통해서 또 제휴 마케팅 요소들, 특히 쿠팡 파트너스 같은 요소들을 자연스럽게 접목시켜서 그 수익이 되게 안정적인 구조로 가는 부분들이라면은 사실은 지혜롭게 글만 잘 쓴다면은 그렇게까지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 쿠팡 파트너스를 하기 위해서 하루에 3개, 5개, 10개 이상의 글을 올린다고 생각할 때 문서 패턴 분석기, 무엇을 분석할까요? 하루에 1개 이상, 2개, 3개, 5개? 글이 많이 올라오고 있네. 근데 이 글들의 패턴이 똑같네. 이렇게 분석을 하겠죠. 그들의 패턴이 똑같은데 다 단축 링크로 되어 있네. 혹은 redirection이 되고 있네. 혹은 쿠팡으로 넘어가고 있네. 단축 링크, redirection 이 두 가지를 사용하는 이유는 쿠팡 파트너스를 하는 사람들이라면은 사실은 네이버의 검색 누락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잖아요. 그러면 이미 다 안다는 겁니다. 그래서 쿠팡 파트너스를 하기 위해서 네이버 블로그를 사용할 때, 즉 좀 약간 주객이 전도되긴 했지만 사실 네이버 블로그를 하면서 쿠팡 파트너스를 하는 거였죠, 원래는. 근데 이제는 쿠팡 파트너스를 하기 위해서 네이버 블로그를 이용하기 때문에 네이버 입장에서는 여전히 계속 좋아하지 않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세 번째는 문서 확장 모듈인데요. 이 부분도 되게 중요합니다. 문서 확장 모듈이 뭐냐면 우리가 무엇인가 네이버 검색창에서 검색을 했을 때 그 검색 결과를 뿌려줄 때 그 질문과 결과의 문서들의 데이터들이 의무적으로 단어라든지 문장 부분들이 대체할 만한 것들이 있는지까지도 살펴본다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알고리즘이 그 검색어의 검색 결과를 예측을 해서 그 검색어에 맞는 최적의 결과물을 보여주기 위해 뭐 단어라든지 문장들을 분석하고 심지어는 이제 대체까지 해본다는 겁니다. 이 사람이 이 검색어로 검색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더 정확한 검색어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 부분들까지도 추론해가지고 검색 결과에 반영을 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이아 플러스 알고리즘의 이 세 가지 요소들을 통합해서 생각해 볼 때 아주 중요한 것은 쿠팡 파트너스를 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아주 불리한 것만은 아닙니다. 단타로 쿠팡 파트너스용 포스팅을 여러 개로 의미 없이 하는 분들에게는 뭐 당연히 문제가 되고 이제는 그러한 방법으로는 쿠팡 파트너스로 정상적인 수익을 내기는 어려워졌습니다. 그리고 더욱 어려워질 겁니다. 하지만 다이아 플러스 알고리즘에 맞게 글을 쓰고 질문 의도 분석기가 무엇인지를 알고 질문 의도 분석기가 분석해 줄 수 있는 제목과 글을 쓰는 거죠.
그리고 문서 패턴 분석기를 통해서 쿠팡 파트너스의 글들의 패턴이 항상 똑같지 않게 쓰는 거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다시 쉽게 얘기하면은 글이 정상적인 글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즉 정보성 글을 써야 하는 거죠. 이전처럼 쿠팡 파트너스의 단타적인 수익을 위해서 같은 패턴, 문서의 양 이런 식으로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꾸준히 정보성 글로 자연스럽게 쿠팡 파트너스의 상품들을 소개를 하고, 자, 그렇다면 이런 것을 추론해낼 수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요, 다이아 플러스 알고리즘이 어느 정도 정상 궤도에 이르면 아까 뭐라 그랬죠? 좋은 출처와 좋은 문서 속에 있는 쿠팡 파트너스 글은 검색 누락이 되지 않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제가 이것도 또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니 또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4월 달에도 그랬거든요. 제가 단축 링크들을 이제 다 걸러낼 거고 또 redirection들을 다 걸러내어질 거고 그래서 되게 힘들어질 거다. 그러기에 시간과 에너지와 열정을 소비하는 포스팅 방법이 아니라 그냥 정상적인 포스팅으로 쿠팡 파트너스를 하는 것을 추천한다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것은 상당히 충격적인 <laughs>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네이버 알고리즘은 좋은 출처, 좋은 문서, 즉 C랭크와 다이아 로직입니다. 근데 이번에 다이아 플러스로 업데이트 되면서 알고리즘이 업데이트 된 거죠. 이제 예를 들면은 쿠팡 파트너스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전 방법대로 하면 당연히 문제가 되고 이 혜택을 받을 수 없겠죠. 하지만 정상적인 포스팅으로 C랭크와 다이아 로직에 맞게 여러분들이 글을 쓴다면은 오히려 예전처럼 쿠팡글을 썼다고 해서 그 쿠팡글이라는 이유만으로 검색 누락되어지는 일들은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저는 이거를 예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의 구독자분들 중에서 저의 영상을 꾸준히 잘 봐주신 분들은 아마 제 이야기를 신뢰하실 거예요. 4월, 5월 때부터 이미 저는 웹사이트 이야기도 했죠. 웹포스팅 이야기도 했죠. 그리고 단축 링크 이야기도 이미 했었고 redirection 이야기도 이미 했었습니다. 근데 이게 하세요가 아니라 단축 링크와 redirection은 사용하되 지혜롭게 다양하게, 단축 링크는 수십 개의 단축 링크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할 거를 말씀을 드렸고, redirection은 꼭 필요한 경우만 사용하되 redirection 그 자체에 있어서 좀 조심스럽게 운영할 것을 이야기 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다이아 플러스 알고리즘으로 인해서 오히려 쿠팡 파트너스의 정성글, 즉 정보성 글, 정보성 글이라는 것은 뭐냐면 검색 결과에 최적화된 검색 결과를 나타내 줄 수 있는 것. 다시 이야기하면은 네이버가 좋아하는 글인데 그 네이버가 좋아하는 글이라는 건 뭐냐면요, 좋은 출처, 좋은 문서. 다시 이야기해서 C랭크 다이아 로직에 맞는 것. C랭크 다이아 로직에 맞아도 예전에는 쿠팡이라는 이유만으로 검색 누락이 됐잖아요. 예전이라고 해봤자 얼마 안 되죠. 다이아 플러스 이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지만 다이아 플러스가 정상화되는 궤도, 이제 온전히 정상화되는 궤도. 이 얘기는 뭐냐면 알고리즘이 다양한 질문 의도와 문서 패턴과 이제 문서 확장 모듈을 통해서 학습되어져서 이제는 그 알고리즘이 실제로 알고리즘으로서 오류를 최소화하고 정확한 검색 결과를 반영해 주는 그러한 시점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럴 때 쿠팡 관련된 링크가 있다 하더라도 그 문서의 퀄리티가 상당히 우수하다면 그것을 누락시킬 이유가 전혀 없죠. 하지만 그 시기에도 쿠팡으로 직접 링크하는 부분까지도 유효한가? 이 부분은 의문이고요. 여러분들이 5월부터 9월까지 했었던 방법들, 다양한 단축 링크들을 사용해 보고요. 그리고 중간 경로에 채널이 필요하다면 그 방법도 사용해 보는 거죠. 하지만 확실한 부분은 이전처럼 무조건 쿠팡글이라고 해서 다 누락되고 웹사이트로 빠지는 현상들은 일어나지 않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되게 조심스럽게 해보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이야기를 정리할게요. 2020년 10월 29일 네이버가 알고리즘을 업데이트했는데 그 알고리즘의 업데이트는 다이아 로직에 좀 중점이 잡혀 있었고 업데이트된 알고리즘의 이름이 다이아 플러스다. 그렇다면 다이아로직 플러스는 어떤 것인가? 아까 이야기했듯이 질문 의도 분석, 그리고 문서 패턴 분석, 그리고 문서 확장 모듈, 이러한 세 가지 요소를 통해서 좀 더 좋은 출처, 좀 더 좋은 문서, 그리고 사용자가 검색을 원하는 그 질문 의도를 정확하게 분석하고 그 질문에 해당하는 결과물을 찾기 위해서 등록되어 있는 블로그와 카페의 모든 문서들의 문서의 패턴들을 분석을 하고 검색어를 통해서 질문했던 그 질문의 의도를 분석하면서 문서의 패턴, 즉 문서 정보, 그리고 문서 본문의 텍스트, 이미지 정보, 이러한 부분들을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문서 확장 모듈 해가지고 이 사람은 이렇게 질문했는데 사실은 이 질문에 해당하는 결과값은 이러한 단어였을 확률이 높고 내가 학습한 바에 의하면 이 질문은 사실은 이 단어를 이야기한 건데 이 사람은 이 단어를 썼지만 나는 이 단어까지도 한번 대체해서 검색 결과를 도출해 봐야겠다라고 알고리즘이 생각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실질적으로 정말 만족할 수 있는 결과물도 가지고 있지만 제가 이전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알고리즘은 간혹 오해도 하거든요. 우리의 문서, 즉 우리가 포스팅한 글들을 오해해서 누락시키고 웹사이트로 빠지고 이런 현상들에 대해서 제가 알고리즘의 오해라는 용어를 썼잖아요. 지금 생각해봐도 좀 그거는 잘 쓴 것 같아요. 맞나요? <laughs> 하여튼 이런 현상들이 나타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학습되어져 가는 과정 속에서 이러한 부분들이 보완되고 이러한 부분들이 해결되고 더욱더 알고리즘의 학습은 진화되어 갈 거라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는요, 그렇다면 다이아 플러스에 맞는 우리의 포스팅 방법, 그러면 새로운 알고리즘 다이아 플러스에게 좀 잘 보이기 위한, 좀 잘 보인다는 말이 좀 그렇긴 하지만, 자, 그렇다면은 좀 우리 주도적으로 갈게요. 다이아 플러스가 여러분들의 글을 추천해 주기 위한 그럼 글쓰기 방법들은 어떤 방법으로 이제는 조금 더 보충하고 보완하고 우리도 진화해 가야 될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이번 한 주도 또 앞으로의 모든 시간 속에서 여러분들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